조금 드셔도 된다 말씀드리고, 술은 절대 안 된다. 좋은 거는 뭔지 아시겠죠? 제가 하도 말씀 많이 드려서 아시겠죠? 안녕하십니까, 장편한외과 엉덩이대장 이성건입니다. 오늘도 엉덩이 탐정과 함께 말씀드립니다. 치질에 대한 집중 탐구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치질 수술하신 다음에 어떻게 관리할 건지에 대한 얘기를 네 번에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얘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분야라서 몇 번 말씀드린 적은 있는데, 엉덩이 대장 일곱 번째 샵 칠 번에 거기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일곱 가지 내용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다 보니까 조금 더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음식인데요. 음식 제일 궁금하시잖아요. 지난번에 장편한 외과의 엉덩이 대장에서도 여러 가지 질환에 대해서 음식에 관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, 수술하시고 나서 그러면 어떤 음식이 좋으냐, 어떤 음식이 안 좋으냐. 빠밤. 좋은 음식은 과일, 야채, 식이섬유, 유산균, 물 이렇게 좋습니다. 드셔야 됩니다. 안 드시면은 변이 되게 딱딱해집니다. 변이 딱딱해지면 수술한 자리에 딱딱한 변이 나올 때 아픕니다. 수술하고 나서 항문 통증이 있는 이유는 괄약근 때문인데요. 괄약근은 항문을 쪼아주는 근육이죠. 평소에는 이렇게 닫혀 있습니다. 그러다가 변이 나올 때 이렇게 벌려서 벌어졌다가 다시 다물게 되는데, 그때 통증이 생기는 거죠. 당겼다가 다시 닫히니까. 일부 선생님들은 괄약근을 조금 느슨하게 하는 시술을 치질 수술할 때 같이 해주는데요. 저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잘못하면 변실금이라는 합병증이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, 항문 괄약근이 늘어났다가 닫힐 때 통증이 생기기 때문에 변이 너무 딱딱해서 나오기 힘드시면 이게 안 좋습니다. 아픕니다. 음식을 부드럽게 죽 드시는 것도 괜찮고요. 변이 부드럽게 나올 수 있는 음식이 좋습니다. 제일 좋은 건 바나나, 과일, 야채 좋고요. 식이섬유 꼭 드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거든요. 식이섬유는 굉장히 종류가 다양합니다만 대부분 다 좋고요. 뭐 차전자피로 된 것도 좋고 약국에 파는 것도 좋습니다. 식이섬유 드시고요. 유산균도 도움이 되시고 물 많이 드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. 대신에 변이 무르게 나오는 건 괜찮은데 하루에 설사를 막 세네 번씩 한다, 그것도 별로 안 좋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조절해서 드시면 됩니다. 저희가 보통 수술하고 나서 퇴원약으로 변을 무르게 하는 약을 드립니다. 실콘, 마그밀, 뭐 카보필 여러 가지 종류로 드리는데, 그것만 드셔도 변이 물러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만, 음식은 과일, 야채, 식이섬유, 유산균, 물 이런 거 많이 드시면 변이 안 딱딱해지고 수술하고 나서 통증을 완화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. 치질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치질이 생기는 여러 가지 상황 중에서 변이 딱딱하고 변 볼 때 힘들고 그런 경우에 변이 안 나오니까 오래 앉아있고 이런 경우가 더 악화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방지할 수 있는데도 과일, 야채, 식이섬유, 유산균, 물 하도 말씀을 많이 드려서 다섯 가지 세트로 나오는데요. 그런 게 되게 좋습니다.
자, 그러면 안 좋은 음식이 뭐냐? 절대 드시면 안 되는 거. 두둥, 술 안 됩니다. 술 드시면 피나요. 제가 대장내시경 용종 절제하고 나서 일주일간 술 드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치질도 마찬가지예요. 술 안 됩니다. 술 드시면 피납니다. 피가 날 확률은 굉장히 굉장히 드물고, 저희 개원하고 나서 아직 한 번도 피난 적은 없는데 술 드시면 안 됩니다. 언제까지 술이 안 되느냐? 말들이 많지만 저는 일단 이 주는 안 된다. 피가 날 수 있는 시기가 일 주에서 이 주가 제일 좀 빈도상으로는 많거든요. 물론 사십팔 시간 이내에 피가 잘 나지만 그땐 당연히 안 드실 거고요. 녹는 실을 썼기 때문에 그 꼬맨 실이 녹아서 떨어질 때 보통 일주일에서 이 주 사이에 많이 떨어지는데 그때 술까지 드시면 피가 좀 날 수 있어서 안 되고요. 그다음 상처 회복에도 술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완전히 아물 때까지 술을 안 드시는 게 좋고요. 최소 이 주는 술을 안 드셔야 되겠습니다. 그 말고 또 안 좋은 음식, 짜고 맵고 기름진 거 안 좋습니다. 짜고 매운 거 드시면요, 항문이 불탑니다. 그 항문에서 불 팍 나오는 거 진짜 그런 느낌 듭니다. 마라탕 이런 거 드시면 진짜 죽습니다. 아파가지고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기름진 것도 좀 안 좋습니다. 너무 기름진 거 있잖아요. 차라리 고기가 드시고 싶으시면 수육을 드시고요. 탕에 익혀서 드시고요. 기름지고 굽고 이런 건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되겠고요. 음식은 뭐 술 빼고는 다 괜찮다. 짜고 맵고 기름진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커피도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. 자료에 보면 커피가 좀 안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커피 매니아라서 커피를 안 먹고 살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드셔보시고 안 아프시고 안 불편하시면 한두 잔 정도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요. 이게 이제 괄약근 경련하고 좀 연관이 있기 때문에 통증이 있을까봐 커피는 자제하라고 말씀드리는데, 저희 설명서에 보면 커피 얘기 나오면 어 커피 이제 못 마셔요 이렇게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. 조금 드셔도 된다 말씀드리고, 술은 절대 안 된다. 좋은 거는 뭔지 아시겠죠? 제가 하도 말씀 많이 드려서 아시겠죠? 그런 것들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음식 설명드렸고요. 자, 다음에는 치질 수술 후 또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, 운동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<laughs> 구독을 눌러주세요. 수원을 대표하는 대장문외과 전문의원이 되고자 노력하는 장편한외과 엉덩이 대장, 엉덩이 탐정과 함께한 이성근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